우리나라의 증권사들이 겪었던 그 다음 세대를 이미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모건스탠리를 보잖아요. 가장 밑에 있는 요만큼이 investment banking입니다. 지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만 질의응답을 하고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공유드릴 애널리스트 리포트는 유월 달에 나온 리포트긴 하는데요. 여기에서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한국과 해외의 차이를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걸 준비했습니다. 재밌는 건 뭐냐면 모건스탠리, 이들은 코로나가 터졌건 코로나가 터지지 않건 어느 정도 선형 관계를 가지고 증가하고 있습니다. 상승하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아까 우리나라의 증권사 이익과 굉장히 다르죠. 근데 보시면 investment banking, wealth management, fixed income, 우리나라랑 거의 비슷하거나 똑같은 업종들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고요. Equity, 본인 자금을 투자하는, 우리나라 말하면 prop trading 또는 principal investment라고 하는 피아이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쨌건 이들은 결론적으로 코로나가 터지건 터지지 않았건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일 분기에 전년 대비했을 때 십일 퍼센트밖에 하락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오십 퍼센트 떨어진 것과는 굉장히 차이가 있죠. 뭐 어떻게 환산하는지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 equity 수익률은 십사에서 십육 퍼센트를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골드만삭스. 마찬가지입니다. 각각 어떻게 돈을 벌었건 뭐건 모르겠지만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코로나 때 엄청나게 번 건 알겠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향하는 것들을 보여주고요. 코로나 때 튀었다고 하지만 그 감소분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나라랑 가장 큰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어쨌건 뭐 무조건 글로벌 업체, 업체들이 무조건 잘한다는 건 아니긴 하겠지만 이 사람들은 우리나라의 증권사들이 겪었던 그 다음 세대를 이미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다시 보자는 거예요. 다시 한번 모건스탠리 위의 차트를 봐서 이번에는 이 여기에 있는 수익 구조만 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아까 한투도 보셨겠지만 아이비의 한투 같은 경우 아이비가 되게 돈을 많이 벌었어요. 아이비 중심의 회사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였죠. 그런데 모건스탠리를 보잖아요. 전체 막대 그래프 중에 가장 밑에 있는 요만큼이 investment banking입니다. 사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물론 모건스탠리가 아이비를 못하는 걸 수도 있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다음이에요. 여기 있는 요 조금 옅은 주황색을 보시죠. 이게 바로 wealth management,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더블유엠피비. 보면 더블유엠의 비중이 아이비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크죠.
고소득자가 많으니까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이렇게 클 수가 없어요. 밑에로 한번 볼게요. 골드만삭스는 다르지 않을까? 를 본다면, 아이고, investment banking이라고 하는 게 밑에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비교했을 때 asset management 또는 consumer wealth management라고 하는 게 크죠. 오른쪽에 보면 이자 이익이라 그래서 우리의 자본을 굴려서 발생하는 이자 이익, 그러니까 잘해서가 아니라 돈을 빌려서 얻게 됐던 이익을 봤을 때 wealth management가 적지 않아요. Consumer의 wealth management, asset management에서 이게 상당폭 차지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증권업은 자기 자본을 굴려서 이익을 내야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아이비는 자기 자본을 잘 굴려서 이익을 잘 내고 있죠. 하지만 더블유엠은 아직 자기 자본을 굴릴 정도는 아니었어요. 다만 신용공여라는 이름에서 brokerage에 자기 자본을 활용했었죠. 그런데 해외를 보면 이자 이익의 증대에서 여기 더블유엠이 나온다고요. 고액 자산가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투자하는 이익이 더 크다는 거예요. 아, 일단 주식시장 좋잖아요. 일단 굴려보세요가 아니라 여러분 전략적으로 여기에 투자하셔야 합니다. 그게 여러분들께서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일시적 현금 유동성이 부족한 거라면 저희가 빌려드리겠습니다. 아이비가 베이스로 깔려있는 건 똑같아요. 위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둘 다 아이비의 수익을 밑으로 깔았다. 이거는 우연이 아니에요. 모든 증권사 업종들이 아이비를 베이스로 깔고 성장하고 있어요. 이 investment banking이라고 하는 게 자본금을 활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에요. 흔히 말하는 대체투자에서의 총액 인수 후 sell down. 이게 가장 기본적인 자기 자본을 활용하는 거죠. 근데 얘네들은 아이비에서 돈을 버는 건 기본이고 한술 더 떠서 자기 자본을 더블유엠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우리나라는 더블유엠들 자기 자본 활용 절대 안 해요. 고객님 어서 오세요. 증여하실 일 있으세요? 아, 저희가 잘하죠. 세무 해드릴게요. 대신에 저희한테 한 십억만 투자해 주시면 굴려드릴게요. 이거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더 넘어선다고 지금. 공격적으로 하셔야 할 타이밍입니다. 저희가 돈 빌려드릴게요. 물론 회사마다의 수익 비즈니스 모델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긴 하겠으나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거예요. 자본 관리가 중요해지는 시기이다. 해외는 증권사의 자본금이라고 하는 걸 아이비에 돌리는 것 이상의 무언가 만들어내는 시기인데 우리나라는 아이비에 국한되어 있다는 거지. 특히나 뭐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나 뭐 이런 애들은 엠앤에이를 기가 막히게 해요. 우리가 엠티에스가 약해. 그러면 엠티에스 없이 사. 코인이 탐나? 두나무 사는 거지.
우리 자본금으로 사서 거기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만들어내고 또 돈 벌어들여서 자본금 늘리고 이걸 반복한다고. 우리나라는 아주 퓨어하죠. 아직도 사실은 brokerage가 절반쯤 되는 느낌이 들어요. 우리나라 증권사는 그래. 여기서 얘기하는 건 그거예요. 국내 증권사 늘어난 자본을 어떻게 쓸 것인가? 최근 이 년간 이익 잉여금이 발생했다. 무슨 얘기냐면 코로나 때 돈 대박 벌었다 이거예요. 그리고 증자했어. 오케이. 그런데 투자할 곳이 마땅치 않다라는 게 무슨 이야기냐면 내가 아이비 애들 쪼고 굴려서 얘가 연에 십오 퍼센트 벌어와. 오케이, 콜. 알겠어. 근데 아이비가 굴릴 수 있는 딜의 한계는 분명 존재해요. 부동산 피에프가 딱 그 예죠. 어차피 turnover로 버는 딜인 거야, 이거는. Turnover는 많이 하는 걸 말해요. 좋은 딜이 많으면 계속 갈아 끼우면 십오 퍼센트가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서 연에 육십 퍼센트 벌어들인다고. 그런데 그러지 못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는 거죠. 단순하게 기존 사업 규모를 키우는 데 투자한다? 엠티에스 키운다? 아이비 인력 확충한다? 한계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런 것들 이미 경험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Principal Investment라고 하는 고유자금 투자에 대한 개념을 재정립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게 이 리포트의 메시지입니다. 스타트업은요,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 나와요. 그런데 그게 우리 사업에 또 시너지가 납니다 라고 쓴 게 바로 여기 말하는 한투에서의 카뱅 투자를 의미합니다. 언제까지 지점에서 영업하실 거예요? 로빈훗 같은 어플 하나 인수하세요. 지점 백 개보다 훨씬 더 이익 크잖아요. 거기 인수하세요. 그러면 우리 증권사에 들어오는 brokerage fee 유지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만큼 고객이 늘죠. 거기 우리 신용공약 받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고민하시라는 게 지금 이 리포트의 메시지입니다. 물론 이게 맞진 않겠죠. 결론적으로 리서치의 한계는 제삼자 관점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 있어 예를 들어 엔에이치증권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얘기 하겠지. 내가 몰라서 안 하냐 임마? 라고 할 수 있긴 하겠지. 하지만 이걸 굳이 갖고 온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면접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조금 더 증권업에 대한 진심을 보일 수 있다라고 한다면 베네핏이 있지 않을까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증권사는 자본금이 중요했기 때문에 자본금을 계속 증자해 왔고요. 그 자본금이 증자한 만큼 아이비를 잘 돌렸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평균으로 봤을 때 아이비의 수익이 전체 퍼센테이지로 차지하기엔 너무 많다라는 거죠. 다음 스텝이 무엇이냐를 봤을 때 그냥 심플하게 얘기하면 더블유엠피비인 거고요. 조금 더 한 번 더 깊게 들어갔을 때 증권사의 자본금을 조금 더 좋은 성과로 something different를 찾아야 된다. 그걸 우리나라의 증권사들에게 얘기한다면 적당히 맞아떨어질 거라는 거죠. 그게 마지막에 있는 이 피아이 머시기인 거고요.
면접에서 최근에 글로벌 증권사들은 이런 방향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하게 피비 지원하시는 분들은 피비에서 웰스 매니지먼트를 강화해서 brokerage fee를 남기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조금 더 전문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한 인수를 확대해야 된다. 그래서 크게 얘기하면 금융이 산업을 지배할 수 있어요. 어, 우리나라의 증권사는 전부 다 고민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게 이번 아재취함의 결론이었습니다.